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산에 가서 꽝치고 왔고요. 밭자리를 둘러보고 왔는데 아직 신화가 조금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느리네요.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와서 그런지 조금 신화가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산에 가서 꽝치고 집에 있는 거 좀 영상에 한번 담아봤네요. 예, 산반호, 광폭의 산반호 신화가 너무 예쁘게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고요. 아, 이거 단엽산반이 이렇게 신화가 너무 많이 나와버려 가지고 올해는 완전히 베려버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화가 이런 식으로, 이것도 신화가 이렇게 기대를 잔뜩 했건만 시-, 너무 많은 신화들이 나와버리니까 세력이 많이 떨어져 버리고요. 음, 이렇게 변이 아주 색깔 있고 좋은 변인데 이렇게 너무나 신화가 너무 많이 달려도 문제네요. 하나만 달려서 광엽으로 예쁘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분 둥글둥글하니 갖추긴 했는데 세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버리니까 전면 산반에 그다음에 완전 후육질로. 그리고 이 난초는 벌브가 엄청 통통해요. 벌브가 다른, 다른 난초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통통해서 제 올 가을에나 이거는 막 이쪽에서 두 대 달려버리고 이쪽에 한 대 달리고 여기도 지하경으로 해서 한 대 달려버리고, 그래서 성장을 하면은 분주를 해야 될 텐데 이 무탈하게 잘 가을까지 자랄지가 걱정이네요. 지금 뿌리도 잘 내려주고 하면은 그때 분주를 딱 하기 좋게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분주를 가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주를 지금 해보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무탈하게 잘 성장을 해야 될 텐데 그게 숙제네요. 잘 커주기만 한다면 가을에 이렇게 분주해서 내년에 다시 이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올해는 너무 많은 신화가 달려서 틀렸고, 이것도 지금 같은 밭에서 나온 거거든요. 같은 밭에서 나왔는데 종자가 약간 다르기는 해요. 보면서 이렇게 신화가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동글동글하니. 오늘은 햇빛은 강한데 그래도 바람이 살살 불어주니까 산에 다닐만 하더라고요. 난초가 안 나와서 문제지. 네, 밭자리만 한 두 시간 돌다 오니까 집에 오니까 열두 시쯤 됐네요. 아침에 늦게 가가지고. 예, 플라스틱 같은 입변, 나무토막 같은 입변이고요. 네. 이렇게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 올렸을 거예요. 이렇게 여름에 지금 날씨가 난실에 지금 한 삼십 도 정도, 올해 처음으로 삼십 도까지 가네요. 난실이. 작년에는 이렇게까지 덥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날씨가 무척 더워서 배양이 조금 서투르신 분, 초보자분들 올해 무탈하게 잘 난초를 키워야 될 텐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무름병도 오고 해서 뒤탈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도 벌써 몇 개, 몇 가구 죽였습니다. 몇 분. 잘 배양한다고 해도 한 분도 안 죽이고 잘 키울 수 있어야 될 텐데 그게 그렇게 안 되네요. 이렇게 삼반원, 광역의 삼반원. 이렇게 변이 굉장히 좋아요. 오초.
산반호 호무늬도 엄청 잘 들어있네요. 반성으로 그 전면 산반처럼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이것도 예쁘긴 굉장히 예뻐요. 조금 이제 세력이 떨어져서 그렇지 전면으로 산반무늬 잘 들어있고, 소멸이 완전 소멸이 안 되는 종자다 보니까 산반무늬가 대부분 소멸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게 이 정도로 지금 무늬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네, 모촉인데 이게 이 정도로 무늬가 많이 남아 있어서 이것도 모촉이고 지금 종자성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이제 너무나 신화가 많이 달려서 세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종자성이 굉장히 우수 종자고요. 산반무늬 아주 이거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매일매일 잘 크고 있네요. 뿌리도 튼실하고 어 저기 벌브가 아주 왕방울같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잘 성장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벌브가 지금 통통하니 진짜 왕방울만 하거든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아, 이렇게 날씨도 저, 더운데 아, 요즘 너무 날씨가 더워서 지치고 힘드신 분들 많을 텐데 보양식, 여름에 특히 보양식 많이 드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름 잘 이겨내시고요. 난실도 무탈하게 다 여름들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강엽의 산반호, 예, 단엽 산반, 전면 단엽, 단엽의 전면 산반, 이것도 전면 산반, 예, 세 분 한번 올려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